사실 강남 삼 구에서도 가장 물이 넘치는 곳이 반포, 그리고 잠원동, 압구정 현대아파트 있는 쪽, 압구정의 강가, 그리고 송파구 북부 지역인데 어릴 때 기억이 맨날 물 넘쳐가지고 이게 바지 무릎까지 물 넘쳐 기억이 나요. 그리고 한강 고수부 지나가면 뻘이 이만큼 쌓여 있어서 모르고 들어, 어릴 때 들어갔다가 못, 못, 못 빠져나와서 막 공포를 느끼기도 하고, 여의도도 원래 모래밭이었는데 삼 부, 입법, 사법, 행정이 다 온다는 전제로 철저하게 기반을 다졌거든요. 근데 강남은 그렇게 계획된 도시가 아니었기 때문에 정말 선만 긋고 세운 도시다 보니까 이게 근본적으로 손을 못 대고 있는 겁니다. 대치동, 개포동 갔더니 배수장 하나 만들려는데 그 아파트 주민들이 재건축이 방해된다고 또 반대 플랜카드 거셨더라고요. 그러니까 계속 이런 반대가 있다 보니까 구조적 해결을 못하고 있다.
뭐 강남 쪽도 사실 뭐 그런, 그러니까 서울의 그 강남이나 뭐 아니면 지금 그런 쪽도 일종의 땅의 특성 때문에 지금
그렇죠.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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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 범강남이라고 하면 한강이 남쪽, 이 양대 축은 예전부터 영등포와 천호동이었습니다. 이쪽은 지대가 고지대여서 사람이 살기 좋아요. 그러니까 전근대의 집, 집을 고르는 기준은 뭐냐면 물이 안 넘치는 곳입니다.
네.
그래 땅이 단단하거든요. 그래서 영등포 천호가 중심지였고, 가운데 저지대이자 한강이 이렇게 남쪽으로 치고 내려가서 맨날 모래장만 만들어지는 강남 쪽은 사실 버린 땅이었던 거죠. 그래서 배추 기르고 배, 배 기르고 했던 건데, 여기다가 소양강댐을 만들어서 한강의 수량을 줄이고 한강 하구언을 만들어서 바닷물을 못 들어간 다음에 공유수면 매립해서 만든 게 강남이거든요. 근데 그 중에 강남에서도 언덕이 있습니다. 그래서 강남역 동쪽에 역삼 같은 데는 언덕이잖아요.
네.
여긴 사람이 살았어요. 그리고 서쪽에 반포 쪽도 언덕이 있는데 요런 데는 아파트 지었고 그 계곡 같은 데였지 않겠습니까? 거기다가 도로와 지하철을 몰아넣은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물이 몰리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주기적으로 십 년에 한 번씩 물이 넘칩니다.
네.
여기가 그렇고 사 호선 이수역부터 사당역 구간도 물이 이렇게 모이는 구간이에요. 근데 이런 데는 당연히 물이 넘치는 겁니다. 이거는 특정한 무슨 토목적 문제가 아니라 강남을, 여의도도 원래 모래밭이었는데 여의도는 삼 부, 입법, 사법, 행보, 행, 행정이 다 온다는 전제로 철저하게 기반을 다졌거든요. 그러니까 물이 안 넘치죠, 여의도는. 근데 강남은 그렇게 계획된 도시가 아니었기 때문에 정말 선만 긋고 세운 도시다 보니까 이게 근본적으로 손을 못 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계속해서 터지는 거예요. 계곡 지역이 주로 넘칩니다.
영종도 막 정말 그 매립하는 그런 지역은 뭐 오히려 문제가 지금은 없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이전에 개발했던 그런 부분들 때문에 그렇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개발을 한 게 아니라 개발할 때 기반을 못 다진 거죠. 영종도 말씀하셨는데 영종도 원래 네 개 섬이었던 건 아시죠?
네.
북쪽에 영종도와 남쪽에 영흥도가 있고 조그만 두 개는 이제 빼고요.
지금 사람들이 살고 있는 한늘도시 같은 곳은 옛날부터 섬이었던 곳입니다.
아.
위에요. 운, 저기 운서동이라든지 그 개펄을 매립한 곳은 공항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이 넘쳐도 빼면 되는 거라서. 근데 여기다가 지금 강남을 만들었다 생각하면은 물 넘치는 겁니다. 사실 강남 삼 구에서도 가장 물이 넘치는 곳이 반포, 그리고 잠원동, 그리고 압구정 현대아파트 있는 쪽, 압구정의 강가, 그리고 송파구 북부 지역인데, 여긴 제가 대부분 살아봤는데 어릴 때 기억이 맨날 물 넘쳐가지고 이게 바지 무릎까지 물 넘쳐 기억이 나요. 그리고 한강 고수부 지나가면 뻘이 이만큼 쌓여 있어서 모르고 들어, 어릴 때 들어갔다가 못, 못, 못 빠져나와서 막 공포를 느끼기도 하고 그랬던 곳이라 손을 안 댔습니다, 기본적으로. 겨우 제방을 쌓아가지고, 그러니까 올림픽대로 기능이 뭐냐면 제방이거든요. 원래부터 철도와 도로는 제방 기능을 하기 때문에 막아줘서 겨우 안정된 거고, 배수시설 많이 만들고 한 건데, 가장 피해가 심한 강남구 쪽에 배수시설을 잘 못 만들고 있거든요. 얼마 전에 대치동 개포동 갔더니 배수장 하나 만들려는데 그 아파트 주민들이 재건축이 방해된다고 또 반대 플랜카드 거셨더라고요. 그러니까 계속 이런 반대가 있다 보니까 구조적 해결을 못하고 있다.
싱크홀 관련해서도 얘기를 많이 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어떻게 좀 보고 계세요?
그렇죠. 네.
지금 막 이게 막 이게 뭐 연달아 터지는 건지 이전부터 문제가 됐던 것들이 계속 문제가 더 가시화되는 건지.
예전부터 문제가 됐었고요. 다만 사망사고가 점점 난다는 게 문제인 거죠. 그리고 규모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요즘에 가장 크게 싱크홀 나는 데가 이제 지하철 공사들인데, 강남 쪽이라든지 강동구들, 이쪽이 원래 사람들이 안 살던 곳인데 왜 안 살았냐면 땅이 좀 저지대고 모래가 많고 그런 곳이라 집 짓고 안전하게 살기 좀 그렇게 좋지, 않, 좋지 않은 곳들이었습니다. 근데 그런 곳까지 토목 기술이 발전되면서 어떻게 사람 살게 만들고 한 건데, 그 전에 단독주택을 짓거나 오 층 연립을 지으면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근데 고층을 짓거나 지하를 막 건드리기 시작하면 공사를 좀 잘해야 되는데, 아시겠습니다만 코로나 이후로 건설난이 심해졌잖아요.
네. 네.
아파트값 오르고. 근데 아파트만 그런 게 아니라 토목도 마찬가지였던 겁니다. 자재 각종 이제 건설비는 오르는데 점점 철도 같은 예산은 한정돼 있고 점점 웬만하면 허가 안 해주는 분위기고, 그런 상황에서 무리하다가 자꾸 사고가 터지는 게 하나 있고, 하나는 요즘 하수관로 얘기도 많이 나오잖아요.
네.
한국이 무조건 다 보기 싫은 걸 지하에 묻었습니다. 그게 이제 별산사가 오는 거예요. 지하화는 만능이 아니고 지하화를 하면 안 되는 시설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유지보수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처음 공사할 때 싸지만 결국은 그 몇 배 돈이 오는 거죠. 그게 지금 또 오고 있다고 보는 겁니다. 노후화됐기 때문에 한번 손을 대야 되는데 그걸 안 대고 뭉개고 있다가 지금 이게 오고 있는 거죠, 하나씩.
그러면 사실은 이제 지금 뭐 지역의 경우에는 이제 개발에 이제 한계점이 또 있을 수 있고 또 뭐 서울의 주요 지역은 뭐 주, 지역 주민들의 좀 반대나 아니면 이제 다른 여러 다른 여건들 때문에 문제가 있을 수 있는 건데 말씀하신 대로면 사실은 이제 땅꺼짐 현상은 향후에도 계속 발생할 수 있고 발생할 수밖에 없는, 그러면 이걸 어떻게 좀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고 보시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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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번에 서울시가 뭐 조사를 했다고 하잖아요. 뭐 지도가 있다고.
네.
근데 이게 뭐하고 똑같냐면 몇 년 전에 강남 홍수 있었잖아요.
네.
이천이십이 년으로 기억하는데 그때도 보면 사실 정부가 지도를 가지고 있었어요. 환경부가. 근데 공개를 안, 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다른 방송사가 그 자료 달라 그랬더니 파일을 안 주고 종이 출력을 줬습니다. 그래서 천장을 방송사 붙여가지고 공개한 적이 있는데 그때 예견, 예견된 대로 피해가 났던 거예요. 그 뒤에 부랴부랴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서울시가 우선 조사한 걸 공개하는 게 우선이고요. 그리고 제가 계속 강조하는 건데 이런 책에서도 그렇고 저지대 다닐 때에는 그냥 다니는 게 아니라 여기는 언제든 위험할 수 있다는 생각하시고, 예를 들어 이천이십이 년 강남 침수 갔을 때 증언을 보면 버스 타고 있는데 버스 타이어까지 물이 잠겨가지고 물이 들어오더라. 그래서 헤엄쳐 갔다. 그러면 안 됩니다. 고지대로 피난해야 됩니다. 그거는 정말 죽을 수 있어요. 그 전기가 전, 가로등에 전선이 나가지고 감전할 수도 있고 맨홀이 뚜껑 열리면 빨려 들어갑니다. 이천일 년 홍수 폭우 때 오십 명이 사망을 했는데 오십여 명이 절반이 감전사이자 싱크홀 맨홀이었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내가 사는 땅이, 특히 강남이 겉이 이렇게 번드르르 하니까 안전할 것이라고 믿지 마시고, 여기는 불안정한 상태에서 급하게 날림으로 만들어진 도시고 이거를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는 움직임은 없는 상태다라고 인식하시고, 웬만하면 비가 차, 물까지 차면 빨리 호텔 잡으십시오.
아. 이게 이제 홍수는 그렇지만 땅 꺼짐은 사실은 우리가 미리 예견하기는 참 쉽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이제 지도 빨리 공개돼야죠. 그때 환경부도 공개 안 하려다가 집값 문제로 공개 안 한다고 했다가 사망사고 나니까 공개했거든요. 아마 이번에 저는 서울시가 뭐 의무적으로 만든 건 아니었겠지만 가지고 있는 거 공개해야 됩니다. 자꾸 이런 걸 막 공개를 안 해요. 집값 때문에. 근데 이게 다른 나라 보면 특히 일본 연구를 했습니다만 의무적 공개합니다. 이렇게 해서 자기 사는 집이 어떤 위험이 있는지를 알고 살아요. 땅꺼짐 위험이 A부터 E까지 있을 때 얼마 정도라고. 그렇게 한다고 사람이 거래하지 않는 게 아니거든요. 조심히 사는 거예요. 근데 한국은 이제 그 단계에 온 거죠. 이제 땅 지하 상황도 점점 노후화되고 있다 보니까, 그리고 원래 겨우겨우 다졌던 땅도 가라앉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런 데 위험한 살고 있다는 걸 인식하시고 평소에 조심히 살고 영 못 견디겠으면 고지대 가시는 거고, 이런 생각을 해야죠.
땅꺼짐 현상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데 그게 이제 선생님 봤을 때 뭐 지질학적이나 뭐 그 이런 부분에서 뭐 실제적으로 좀 예전부터 문제가 있었다고 좀 보시는 거.
네, 맞습니다. 지금 서울과 광명에서 사망사고가 나다 보니까 주목을 이쪽을 받고 있지만, 사실 지반 침하, 싱크홀, 싱크홀을 더 크게 봤을 때 지반 침하 문제가 이제 심각한 곳은 낙동강 하류, 그러니까 부산 동쪽에 있고 서쪽 김해가 있는, 창원이 있는 이쪽이 제일 심각합니다. 이쪽에는 낙동강 동쪽으로는 부산의 사상구, 사하구, 북구가 있고요. 음. 가운데에는 부산 강서구가 있고, 서쪽은 김해가 있고, 남쪽에는 르노 삼성이 있는 녹산공단이라든지 신호공단 등이 있는데, 또는 이제 강서구에는 명지신도시라는 큰 지역이 있습니다. 에코델타시티. 이쪽은 건설 시점부터 이미 지반 침하가 말이 나오던 곳들이에요. 짓던 건물이 막 기울고. 그래서 부산의 지역 언론들은 사상누각이라는 말까지 쓸 정도인데, 왜냐하면 부산에 대해 부산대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기반암까지 도달하는 깊이가 있잖아요.
음, 네.
부산의 동부 지역, 예를 들어 해운대, 광안리, 기장 이런 데는 그 땅을 파는 순간 거의 기반암이 나옵니다. 그냥 튼튼하다는 얘기죠. 근데 강서구나 이쪽 지역은 팔십 미터를 들어가야 기반암이 나와요.
아, 네.
사실상 바다 위에 모래가 쌓인 것뿐인 거예요. 이런 데에다가 충분히 파일을 박으면 되는데 제대로 박지 않고 했을 경우에 건물이 기울고 그러는 거죠. 그래서 명지신도시 분들 고민이 많으십니다만 그쪽이라든지 공단도 그랬고, 또 이제 예전 오래된 사례로는 마산 수출 자유구역 최근에 답사를 갔는데 그 우체국 하나가 폐업을 했더라고요. 보니까 지반 침하로 영업이 안 돼가지고 폐업한다고.
어,
그때 칠십 년대에 건설한 게 이제 가라앉는 거예요. 그런 상황인 거고, 낙동강 중간에 이제 강서구에서 동쪽 사상으로 넘어가는 쪽이 있습니다. 그쪽에 이제 부전마산 복선전철이라고 요즘에 큰 토목사업을 하나 하고 있는데, 김해 구간은 철교, 철교를 놨어요. 그러니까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이쪽은 대도시라고 지하화 시키다가 이천 년에 바닷물이 들어왔어요. 근데 이것 때문에 지금 오 년 동안 공사가 완, 완공이 안 되고 있습니다. 공정률 구십팔 퍼센트에서. 그게 부전마산 복선전철의 낙동강 구역 터널 이제 해수 침, 침하 문제고, 여기서 수직으로 내려가면 사상 하단선이라는 이제 지하철 공사를 하고 있는데, 여기가 싱크홀이 열 몇 번이 발생을 했죠. 제가 바로 그저께 다녀왔는데 제가 본 것만 해도 두 건이었습니다. 거의 백 미터 거리에서 두 개가 꺼진 거예요.
어.
그러니까 계속 꺼지는 거고, 예전 지도를 보니까 거기는 원래 개펄에다가 논농사 짓던 데예요. 여기다가 지금 기-, 겨우 땅을 다져가지고 공장 야-, 얕은 거 단층 건물에서 돌리던 데에다가 이렇게 지하 건드리고 고층 올리고 하니까 땅이 못 견디는 거죠.